아니 뭐야 이거. 뭐야. 아, 내가 번개가 안 보이잖아. 이건 뭔 씨. 아니 씨. 아씨 뭐가 보여야. 야, 어디로 날아가는 정도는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냥 씨 허공에 쏘고 앉아있잖아 지금 이거. 이게 뭐야 씨. 아니 씨. 번개 나가는 것도 안 보이네? 뭐야? 아니 씨. 설마. 아니 안 보이는데? <laughs> 아 진짜 미치겠네. 아니 이거 뭐야. 그림자는 보이네. 미치겠다 진짜. 뭐 하는 건지.